아주 상징적인 말이네요. 오늘 멸망전 하게 됐습니다. 아, 또 제가 사는 전주에서 누군가는 죽여야 되는, 오늘 지면 정말로 힘들게 될 것 같아요. 반면에 오늘 이기면 잔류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기면 좀 많이 힘들기도 한데 우리 팀을 위한 게 아니라 저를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은. 달이 차올라 여기 앞에서 만났어요?
선수들이요?
아니 딱 여기 서 있는데 누가 인사해. 스타벅스에서 나오면서.
아, 여기 근처에서
유니폼 입고 있으니까.
저 이범영 선수
이기고 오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와! 와! 할 수 있어 인천! 할 수 있어 인천! 할 수 있어 인천! 인천 화이팅!
느낌 있어, 느낌 있어.
<laughs> 안돼 안돼. 화이팅! 와! 와! 유나이티드! 와! 와! 유나이티드! 와! 와! 유나이티드! 인천! 인천! 나의 사랑 인천 FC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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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를 와! 와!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 왕따놀이 성공! 제르소 나오기 전 골 놓쳐! 이의 별을 날아라 인천의 가슴 위에.
야, 느낌 있어. 이번에 느낌 좀 왔어.
오반석 골이다!
오반석 골이다 이번에.
인천! 인천!
아이, 파워 타클 이거 했는데 씨. 파워탕도 가능해요? 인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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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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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넣어야 돼. 또 이렇게 됐어. 또 마지막이 아니게 됐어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마지막까지 가겠다.
아, 일단 프롬은 피할 수 없게 됐고.
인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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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바로 내 운명. 저해가지고 달이 차올라 박엄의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. 저해가지고 달이 차올라 박엄의 날 발견해 나도 모르게 무엇에 끌려 이곳에 왔나 그건 바로 내 운명. 아, 기운 없어.
영대 형이 제일 싫어.
그건 바로 내 운명.
아, 살려주세요.
아직 꼴찌죠?
아.